안녕하십니까? 테슬라 소식입니다. 오늘은 2026년 2월 2일입니다. 최근 24시간 동안 테슬라와 관련된 가장 중요한 소식들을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체 흐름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2026년 초반은 테슬라가 단순한 전기차 판매 중심 회사에서 AI와 로보틱스를 중심으로 한 거대한 플랫폼 기업으로 완전히 전환되는 결정적인 시기입니다. 4분기 실적 발표 이후 CAPEX 20억 달러 이상의 대규모 투자 계획이 확인되었고, 이제 옵티머스와 로보택시가 주가를 실제로 움직이는 핵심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테슬라 소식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첫 번째, 피규어의 휴머노이드 로봇의 데모 영상이 불러온 로보틱스 경쟁 평가에서 일론 머스크가 옵티머스의 경쟁 우위에 대해 직접 인정했다는 것과, 두 번째, Grok Imagine 1.0의 정식 배포와 AI 생태계 강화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일론 머스크가 옵티머스 경쟁 우위에 대해 직접 동의한 내용입니다. 투자자 테슬라 코노믹스가 X에 올린 긴 분석 thread에서 테슬라는 FSD 기반 end-to-end AI, 압도적인 제조 규모, 수직 통합으로 옵티머스에서 경쟁사들을 완전히 압도할 것이라고 정리했습니다. 일론은 이 포스트에 직접 제 생각에도 정확한 평가네요 라고 답변을 달았는데 일론의 공식적인 입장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는 옵티머스 Gen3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프리몬트와 기가 텍사스에서 시험 생산 라인이 이미 가동 중이고 2026년 하반기부터 수만 대 규모의 대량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경쟁사 피규어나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아직 데모 중심 단계지만 테슬라는 실제 공장 내 배치 경험과 비용 절감 능력에서 앞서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여기서 핵심이 되는 일론의 한마디입니다. 그는 과거 여러 차례 테슬라의 진짜 가치는 옵티머스에 있다고 강조해왔습니다. 이번 답변도 바로 그 연장선상에 있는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모건 스탠리나 웨드부시 같은 애널리스트들도 옵티머스 가치를 주당 60달러 이상으로 평가하며 장기 성장의 핵심 동력으로 꼽고 있어요. 커뮤니티 분위기를 보시면 한때 테슬라는 로봇 데모조차 제대로 못한다고 세게 비판하던 사람들이 Gen3 공개만 기다려보자라며 기대감으로 완전히 돌아서는 모습이 뚜렷합니다. 제 예상으로는 옵티머스 Gen3가 1분기 안에 공개된다면 시장에 상당한 충격을 줄 것이고 피규어가 최근 보여준 데모 수준을 뛰어넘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두 번째 소식은 Grok Imagine 1.0의 정식 광범위 배포입니다. 일론이 직접 Grok Imagine 버전 1.0이 이제 널리 배포되었습니다 라고 포스팅했는데요. xAI에서 공개한 이번 버전은 720p 해상도, 10초 길이 비디오 생성, 그리고 대폭 향상된 오디오 품질을 지원합니다. Grok의 지속적인 발전으로 Grok 5 기반의 강력한 추론 능력이 옵티머스와 FSD로 이어지는 AI 선순환 구조의 핵심 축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30일 동안 무려 12억 4,500만 개의 비디오가 생성되었다는 기록만 봐도 xAI가 쌓아가고 있는 AI 스케일의 압도적인 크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일렉트렉이나 테슬라리티 같은 매체들은 이 소식을 두고 테슬라 AI 생태계가 한층 더 단단해지고 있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테슬라나 xAI 발표에 회의적이거나 비판적이었던 매체들조차 이제 xAI와 테슬라 간 시너지가 본격적으로 가시화되고 있다는 방향으로 입장을 바꾸고 있는 모습이 뚜렷합니다. 실제 유저 반응을 들여다보면 더 흥미로운데요. 한때 Grok은 그냥 재미용이지 실전에서 못 써, 테슬라 AI는 과대 광고라고 단언하던 사람들이 직접 Grok Imagine을 써보고 나서 이 정도면 진짜 믿을만하다, 테슬라 AI가 무섭게 발전하고 있구나 라며 지지로 돌아서는 사례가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 실제 체험을 통해 신뢰가 쌓이는 과정이라고 봐야겠죠. 미래를 내다보면 Grok Imagine이 옵티머스 로봇의 학습 데이터로 적극 활용된다면 방대한 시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Grok의 추론 능력이 로봇의 일반화 능력으로 직결되면서 낯선 환경이나 새로운 작업에서도 인간처럼 유연하게 대처하는 수준으로 도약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결국 이 모든 흐름은 테슬라가 자동차를 넘어 AI와 로보틱스를 아우르는 거대한 플랫폼으로 거듭나는 과정의 한 장면일 뿐입니다. GrokImagine 1.0의 이번 성과는 그 여정에서 절대 놓칠 수 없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댓글로 의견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또 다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